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제목은 Accepted예요.
음,
이게 accepted라는 단어가 accepted 합격해서 입학 허가를 받았을 때 accepted라는 표현을
음,
합격입니다. 좀 뭐.
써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대학교 이제 입시하고 결과 확인 페이지 하면 영어로 accepted라고 뜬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영화 속 대학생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의 대학 생활을 자기가 나름대로 창조해내고 자기만의 대학 교육들을 만들어내는 이야기예요.
음.
그래서 저는 DIY
어,
어,
이런 제품 있잖아요. 가구 같은 거 직접 조립하고 이런
네.
그래.
거. 그래서 이 친구들은 DIY 대학 생활을 했다 라고.
음.
내가 만드는 대학생활.
내가 만드는 대학 생활, do it yourself.
내가 만든 대학생활이라고 하면 무슨 3월 달에 <laughs> 캠퍼스 잡지 같은데 <laughs> 새내기 인터뷰 나올 것 같아.
낭만적인데? <laughs> 그러니까 무슨 아니면 고등학생 때 홍보 오는 대학교 그
현수막에 이렇게. 음, 어,
그러니까, 어우,
찌라시에 나오는 내가 만들어가는 대학생활. 근데 진짜 literally 자기가 만들어갑니다.
그래. 문자 그대로죠.
그래서 좀 줄거리를 좀 소개드리면 이제 한 주인공 이제 바틀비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다 떨어진 거예요, 대학을. 고3인데 이제 대학 가야 되는데 다 떨어진 거예요.
어,
그래서 막 부모님한테 아, 나 대학 가는 그 등록금 아까우니까 그 돈으로 차라리 사업하면서 내가 더 잘 살아보겠다.
음, 음,
당연히 씨알도 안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너무 무서운 나머지 얘가 그 가짜로 이렇게 홈페이지 하나를 포샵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합격
그래.
어,
통지서랑 이런 걸 포샵을 해가지고 부모님한테 보여드려요. 근데 합격 통지서만 보여드리면 엄마가 그러니까 가짜 대학교니까 부모님이 이제 사이트 들어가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
음, 음.
그래서 컴퓨터 잘하는 친구한테 사이트를 하나 가짜로 만들어 달라고 해요.
대단하다.
그래서 그렇게 간단한가 봐요.
그쵸.
이렇게 코딩을 해서 클릭하면 accepted 이렇게 뜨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음.
어,
그거를 만들고 부모님한테 보여줬더니 부모님이 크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어, 어딘가 갔구나, 얘가.
근데 여기서 끝났으면 됐는데 아, 뭐 등록금 주면서 입학식 날 갈게 이런 거예요, 부모님이.
어머,
어떻게 됐겠어요?
아, 당연히 가야지. 뭐 어쩌겠냐.
아니 대학 갔는데 부모님이 간다 그러는데 오지 말라 그러기도 좀
음.
어,
그렇잖아요. 그래서 입학식을 해야 되잖아요. 또 어떻게? 이 친구는 이때라도 빨리 밝혔으면 일이 이렇게 커지지 않았을 텐데
그래.
그러니까.
버려진 건물을 하나를 구해가지고 대학처럼 꾸며요.
그게 더 큰일이지.
이미 여기서 이 영화가 판타지가 됩니다. 이제 그 건물을 이제 꾸미고 입학식 날 이제 막 대충 이렇게 준비를 해놔요.
개판이다.
그래서 부모님이랑 갔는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입학식 날 자기만 있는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자기랑 자기랑 똑같이 떨어진 애 두 명만 있을 줄 알았는데 바글바글한 거야, 학교가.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 가짜로 만든 그 입학 사이트가 클릭 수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클릭되게 해놨어야 되는데 클릭이 그냥 무제한으로 돼서 다른 미국 각지 학생들이 진짜 있는 학교인 줄 알고 클릭했는데 합격이 뜨니까 다 입학을 하러 온 거예요.
지원을 했어? 어머, 어머, 어머.
일이 너무 커졌어.
그래서 일이 완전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이걸 다 물르기에는 정말 돌이킬 수 없게 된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된 김에 이 친구가 이 대학을 어떻게든 꾸려가요.
그래서 나름대로 명분을 만들어. 그래서 이 옆에 원래 실제로 무슨 대학교가 하나 있어요.
학교가 하나 있죠.
그래서
음.
음,
하몬 대학교라고. 그래서 그 옆에 패러디로 약간 사우스 하몬 공과대학교라고 자기네 학교 이름도 그때 만들었고, 그게 약자가 웃기게도 사우스 하몬 Institute of Technology.
어, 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줄이면 SHIT이에요.
아,
SHIT. 그래서 SHIT란 대학을 만들고, 아, 이 학교는 학생들이 곧 교수다.
음,
학생이 스스로 자기가 배우고 싶은 과목을 개설하고 스스로 배운다.
음,
이런 컨셉인 척해요. 그래서 막 만드는 거야, 막.
어.
음.
수업을 그냥 지들끼리 막
그래서
그렇지.
만드는구나.
온 사람들도 너무 재밌잖아요.
음, 음,
그래서 막 무슨 연애술 막 이런 거 배우고 파티학 이런 거 배우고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교수가 학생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가 말도 안 되는 과목을 누군가 개설하면 친구들이 거 수강을 하는 거야.
음. 수강 신청하는 거야.
아,
그래서 같이 막 근데 대부분은 진짜 황당한 거 많이 배우죠.
어, 그렇지. 어,
막 아예 그냥 자유전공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거나 배우기, 그다음 뭐 아니면 뭐 디저트 만들고 막 이런 것도 있고
어,
음.
되게 한동안은 잘 흘러가는 듯 싶습니다. 근데 이게 될 리가
음, 음,
되냐고요.
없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학위가 나와야 되는데.
이건 실제로 불법입니다. 그리고 <laughs> 불법이고 그래서 이 사우스 하몬 대학 공과대학교가 이제 가짜 학교가 막 운영되는데 이제 그 옆에 있던 정식 학교 하몬 대학교에서 원래 모범생들이 있어요.
음.
음,
그 처음에 이 학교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처음에 가짜 학교를. 그래서 이 주인공 바틀비가 실제 학교를 가본 적이 없잖아.
네.
고3이니까.
어,
그래서 옆에 있는 하몬 대학교에 가봐요. 어떻게 학교 이렇게
<laughs>
어,
커리큘럼을 짜나. 그래서 뭐 이렇게 벤치마킹 하려고.
견학하러 간 거야.
근데 거기에는 제대로 된 학생들 있잖아요. 공부 잘하는 자기 친구도 있고 제대로 된 학생들이 너무 제대로 되지 않은 대학생활 하는 걸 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음,
아,
우리나라랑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학점 따려고 이제 형식적으로 학점 때문에 수업 듣고 태반은 이제 학교는 거의 열심히 안 다니면서 술 먹고 놀고 그다음에
음,
어,
교수랑 학생들의 교류나 어떤 아카데믹한 이런 성장은 보이지 않는
그래. 음.
음,
마치 정말 취업 기간처럼 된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게 대학이냐 싶은 거겠지.
아, 자기는 이 대학도 못 가서 가짜를 막 차렸는데 실제 대학이라고 해서 대단한 게 없고 오히려 엉망인 걸 보고
음, 음.
음.
충격을 받죠. 그래서
그럼 이런 거면 나도 하겠다는 거지.
이런 거면 나도 쓰겠어.
내가 더 잘해보겠다.
나도 하겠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런 학교를 꾸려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제대로 된 학교 총장님이 그 가짜 학교의 소문을 듣고 자기네 멀쩡한 학생들이 막 전학을 가요. <laughs> 편입을 해요.
아, 가짜 학교로?
학생들이 스스로 가르친다는 게 너무 멋지니까 제대로 된 학교 학생들이 막 그 학교 다니고 싶다고 옮겨가고 이러니까 총장이 화가 난 거야.
오,
그래가지고 교육 뭐에 제소를 해가지고 이 가짜 학교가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얘가 이제 주인공 바틀비가 이 대학이란 뭘 하는 곳이냐. 그다음에 이 교육이란 진정한 교육이란 뭐냐라는 질문을 막 던지면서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를 배우기 위해서 스스로 어떤 커리큘럼을 짜고 연구하는 게 왜 나쁘냐 막 연설을 하는 거예요.
어, 헉, 음, 음, 음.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렇게 이 공부란 무엇인가 책에서 던졌던 질문들과 좀 유사한 문제의식들이 드러나요.
어, 대학이란 무엇인가 같은데요?
대학이란 어떤 곳인가?
음, 음,
<laughs>
아니면 대학에서는 우리는 뭘 배워야 되고 이
음,
음,
수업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해야 되지 않냐 라는 메시지를 뚜렷이 갖고 시작한 영화이기 때문에
음,
음,
현실적으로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데 그거는 감안하고 충분히 이 문제의식에
음,
음,
공감하면서 말도 안 되는 그 대학생활 즐거움을 좀 즐길 수 있는 무거운 문제의식이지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 한
음,
음.
음.
편 좀 나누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코미디입니다.
어.
코미디라서 그냥 웃겨요.
엄청 웃겨요.
어, 지금 얘기만 들어도 너무
어, <laughs> 어,
되게
어이없고 웃겨.
네,
황당하잖아요. 설정 자체가.
음,
그러니까 그 판을 깔고 시작하는 거예요.
웃기고, 음. 그래서 결국에는 그 우리가 뭐 물론 이제 이 공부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는 좀 더 어떤 그런 공부의 느낌이 나는
그쵸.
음,
활동에 대해 얘기하긴 하지만 그렇죠.
여기는 이제 인생 공부.
음.
예. 모든 어떻게 보면은 그 경계라는 게 되게 모호하다는 거죠. 우리가 얘기했던
그쵸.
그렇죠.
쓸데없는 것들이 다 경험이 되고 우리 성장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을 그래 그러면 그거를 가르치면 되지.
음, 음. 음, 음, 음.
대학에서 그걸 못할 게 뭐야라는 그런 느낌의 메시지를 담고 있죠. 되게 2000년대 중반 나온 지 좀 된
2006년입니다.
어, 좀 됐구나.
영화인데 예, 그때 이미 그런 상상력이 있었던 거예요. 대학 생활은 없죠, 당연히.
그럼에도 변한 건 별로 없네요. 음,
없고.
실제로 신촌 지역에서 자유롭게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신청해서 일정한 수요가 모이면 같이 개설해주는 그런 시민 교육 기관들도 있고, 실제로 이런
음, 어,
음,
커뮤니티들에서 우리나라도 역시 자유 커리큘럼으로 뭔가를 같이 배워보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들도 있는 걸로 알고, 두 분은 약간 이런 대학에 만약에 다녔어. 내가 이
음,
음.
쉿 학교 들어갔어.
쉿.
그러면 무슨 과목을 한번 개설해보고 싶은가요?
가르치는 거?
자기도 배우고 같이 가르치고 이렇게 배울 수 있는 학문이 있다면?
음, 음. 지금이라면은 역시 술을 먹고 싶은데. <laughs> 근데 이게
술을 같이
근데 맥주학 하면 교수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술이라는 게, 그러니까 술이라는 게, 그러니까,
덕비디.
맥주와.
문화의 하나로 배우는 거죠.
그래, 그러니까 문화로서 하는 거예요.
양조학 이런 것처럼.
문화로서 하는 거고, 음.
저도 교환학생 때 와인 수업 한번 들었는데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그게 다 인문학이랑 역사랑 연결된 지점도 되게 많고, 술이 기본적으로 사회 활동인 경우와 혼자서 뭐 혼술 이런 것도 하지만 그런 것도 뭐 깊이 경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이야기거리가 있고, 그게 정말로,
삶을 풍부하게 해줄 수 있다면.
음.
있다면 그럼 뭐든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전 같았으면 저는 게임을 했을 것 같아요.
오, 게임학?
게임.
음,
그럼 저는 고대기학.
고대,
이렇게.
고데기?
<laughs> 아, 고대까지 들었을 때는, 아, 고대 뭐가 나올까?
고데기? 고데기?
Ancient, 아, 고대기.
어, 뭐,
아, 이거 중요해요.
고데기라는 기가 있나? <laughs> 어,
어때?
삶에 진짜 중요한 기술이에요.
삶의 이거 질이에요. 그래서 봄고데기 하는 법, 뭐 이런 거.
매일매일 출근길에, 저 이거 고데기 하다 막 목 화상 많이 입었거든요.
음.
병원 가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대학에서 학문으로 인정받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가 있고, 그거는 사실 뭐, 막 무너뜨리자라고 쉽게 말하긴
어, 생활 지식.
그러니까, 이거 <laughs> 웃겨.
어렵죠. 왜냐면은 그 학문들이 형성해온 역사가 있으니까.
그쵸.
근데, 음, 음, 그쵸.
당연히 정규적인 어떤 아카데미와는 다른 어떤 공부이기 때문에 조금 진지하게 막 볼 건
음,
어.
아니지만 좀, 아, 이것도 인생에 도움이 되겠는데? 라는
음, 음,
그래, 아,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게 그게 대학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이 아니라 공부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영화인 거죠.
마음으로 봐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떻게 보면은.
어,
맞아요.
그러니까 대학은 대학 나름의 룰이 있으니까 그렇게 굴러가는 거고. 근데 그럼 진짜 공부는 뭐야?
음,
너네가 캠퍼스에서 그렇게 뭐 형식적인 수업을 듣고 취업 준비하는 게 공부야?
그치.
가 돼버리면은 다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음,
음.
할 수 있는 영화인 거죠.
그 옆에 학교 멀쩡한 학생들이 이 학교로 전학을 오잖아요.
음.
편입을 한다고 하잖아요. 거기에 좀 답이 있지 않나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왜 갔을까 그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어, 진짜 공부는 이 가짜 대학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러니까 대학에서 어떤 삶을 좀 꾸려가고 싶은지 혹은 지나오신 분들이라도 그 시간을 대학이란 혹은 공부란 어떤 게 돼야 되는지 조금 생각해볼 수 있는 지점이 있는 영화 추천해드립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굳이 학교에서 할 필요 없다라는 것도 큰 것 같아요.
좋네요. 음,
음,
제가 이제 평생교육 전공했다는 얘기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역에 있는 평생학습관, 도서관,
음,
음.
이런 데서 이런 식의 강의 프로그램이나 체험 프로그램 되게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런 것들이 사실 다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거죠.
DIY.
책플릭스.